나의 한계, 나의 규칙. 다수는 그저 많은 숫자일 뿐 많다고 정의가 되는 건 아니다. 적음을 무능력하다는 편견으로 뒤집어 씌우는 것에 반대한다. 윽박질러도 따라가지 않겠다. 그것이 도덕이라고 외쳐도 듣지 않겠다. 여기가 내 한계라고 한다면 한계라는 사물을 결정하는 건 오직 나의 인식뿐이라고 가르쳐 줄 테다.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고 말하지 않겠다. 물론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 하지만 모를 것도 없다. 인간은 결국 자기 자신만을 체험할 뿐이니까. 나는 한 가지 사실만 잊지 않을 것이다. 새로운 인생을 창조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이름과 새로운 평가, 새로운 개연성이 필요하다는 것.
다수는 그저 많은 숫자일 뿐 많다고 정의가 되는 건 아니다라는 문장은 쇼펜하우어의 개인주의적 관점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는 대중의 의견이나 대다수의 관점을 진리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각자의 내면과 의지를 탐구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이는 쇼펜하우어가 강조한 개인의 의지와 주관적 인식의 중요성을 반영합니다. 윽박질러도 따라가지 않겠다. 그것이 도덕이라고 외쳐도 듣지 않겠다는 부분은 쇼펜하우어가 비판했던 사회적 압력이나 외부적 규범에 대한 반항을 나타냅니다. 쇼펜하우어는 사회적인 도덕이나 규범이 개인의 본질적인 의지를 억압할 수 있다고 봤으며, 이러한 문장은 그러한 사회적 구속으로부터의 자유를 갈망하는 인간의 내면을 드러냅니다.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는 문장은 소크라테스의 나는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말과 상통하는데, 이는 자기 자신의 한계와 무지를 인식하는 지혜를 나타냅니다. 이는 쇼펜하우어가 강조한 자기 인식의 중요성과 연결되며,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무지를 아는 데에서 시작한다는 철학적 사유를 반영합니다. 새로운 인생을 창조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이름과 새로운 평가, 새로운 개연성이 필요하다는 문장은 인생과 자아를 재창조하는 과정에서 개인의 주체성과 창조성을 강조합니다. 이는 쇼펜하우어가 말한 의지의 자유로운 표현과 개인이 자신의 세계를 주관적으로 재해석하고 재창조하는 능력을 상징합니다.
마음명상 시청자 여러분, 새로운 인생을 창조하기 위해 우리는 새로운 관점과 새로운 평가를 필요로 합니다. 여러분 각자가 자신만의 개성과 가치를 재해석하며 삶을 새롭게 구성하는 여정에 있음을 잊지 마세요. 이 과정에서 여러분의 내면에 깊이 뿌리내린 통찰과 지혜가 빛을 발할 것입니다. 마음명상은 좋은 책 인생 멘토 명상음악, 확언명상 시리즈를 연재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